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시니어 분들께 꼭 필요한 이야기를 꺼내보려고 해요. 나이가 들면서 심장이 무리하는 느낌, 숨이 차는 경험, 혹은 가끔씩 가슴이 두근거리는 순간들 있으시죠? 저도 예전에 그런 증상을 겪었어요. 하지만 작은 변화로 심장 건강을 지킬 수 있었다는 걸 여러분과 나누고 싶어요. 심장은 우리 몸의 엔진인데 나이 들수록 그 엔진을 잘 관리하는 게 정말 중요하다는 걸 알게 됐거든요. 자, 그럼 오늘 이야기를 함께 시작해 볼까요? 심장이 건강하지 못해지는 이유는 여러 가지가 얽혀 있어요. 먼저 나이가 들면서 혈관이 점점 딱딱해지고 탄력이 떨어지는 게 큰 원인 중 하나예요. 오십 대가 지나면 동맥경화가 시작될 수 있는데 이게 심장으로 가는 혈액 흐름을 방해하죠. 저는 예전에 매일 기름진 음식을 먹다가 혈압이 높아진 적이 있어요. 그때 병원에서 심장 부담이 크다는 말을 듣고 깜짝 놀랐죠. 또 다른 이유는 소금 섭취 과다예요. 시니어 분들 중에 짠 음식을 좋아하셔서 국이나 찌개를 많이 드시는 경우가 많은데 소금이 너무 많으면 혈압이 올라가고 심장에 무리가 가요. 저희 아빠도 그러셨어요. 김치를 매일 많이 드시다 보니 혈압이 백이십 밀리미터 수은주를 넘어서셨죠. 게다가 운동 부족도 큰 문제예요. 나이 들면서 활동량이 줄면 심장이 약해지기 쉬운데 저는 이혼 후 우울증에 빠져 집에서만 지내다가 숨쉬기조차 힘들었던 기억이 나요. 스트레스도 심장에 영향을 미쳐요. 걱정과 불안이 쌓이면 교감신경이 과다 활성화돼서 심박수가 빨라지거든요. 여러분 중에도 비슷한 경험 있으시면 공감하실 거예요. 이런 원인들이 계속 쌓이다 보면 심장마비나 심부전 같은 위험까지 올 수 있어요. 그래서 심장 건강을 지키는 건 나이 들수록 더 신경 써야 할 부분이라는 걸 꼭 기억했으면 해요. 실천 루틴은 심장 건강을 지키기 위해 매일 꾸준히 따라 할 수 있는 습관이에요. 먼저 아침에 일어나면 따뜻한 물에 레몬 한 조각을 넣어 마셔보세요. 이건 혈관을 부드럽게 하고 혈압을 안정시키는 데 도움을 줘요. 저는 매일 오전 일곱 시 반에 이 루틴을 시작하면서 몸이 한결 가벼워진 걸 느꼈어요. 다음으로 식단에서 기름진 고기 대신 생선이나 두부를 자주 챙기세요. 연어 같은 지방이 적은 생선은 오메가삼 지방산이 풍부해서 심장 건강에 좋아요. 저는 일주일에 세 번 저녁에 연어를 구워 먹는데 그때마다 기분이 상쾌해져요. 또 소금 섭취를 줄이는 게 중요해요. 국물 요리할 때 간을 할 때는 저염 간장을 쓰고 채소를 듬뿍 넣어서 맛을 내는 습관을 들여보세요. 저희 집에서는 김치도 물에 살짝 헹궈서 짠맛을 줄이는데 이게 혈압 관리에 큰 도움이 됐어요. 하루에 물을 최소한 리터 반에서 두 리터 정도 마시는 것도 잊지 마세요. 수분이 부족하면 혈액이 걸쭉해져서 심장에 부담이 가거든요. 저는 매일 아침과 오후에 물병을 옆에 두고 천천히 마시면서 수분을 채워요.
마지막으로 가벼운 산책을 매일 오 분에서 십오 분 정도 해보세요. 심장을 천천히 움직이게 하면서 혈액순환을 돕는 거예요. 저는 동네 공원을 걸으면서 새소리를 들으며 하루를 마무리하곤 해요. 이 루틴들은 어렵지 않으니 여러분도 본인의 생활에 맞춰 조금씩 실천해 보시면 좋을 거예요. 실제 사례를 통해 이 방법이 효과가 있음을 알 수 있어요. 제 이웃에 사는 칠십 대 할머니 영숙 할머니가 그 주인공이에요. 영숙 할머니는 예전에 숨이 차서 계단을 오르기 힘들었대요. 병원에서 혈압이 백삼십 밀리미터 수은주를 넘고 콜레스테롤 수치도 높다고 진단받으셨죠. 할머니는 매일 기름진 삼겹살을 드시고 소금에 절인 젓갈을 즐기셨는데 그게 심장에 무리를 줬던 거예요. 저는 할머니께 식단 조언을 드렸어요. 기름진 음식을 줄이고 아침에 오트밀과 블루베리를 먹고 하루에 물을 리터 반 정도 마시라고 했죠. 처음엔 어색해 하시더니 일주일 뒤부터 변화가 보였대요. 숨쉬기가 편해지고 걸을 때 가슴이 답답하지 않다고 하셨어요. 석 달 뒤 병원 검진에서 혈압이 백십 밀리미터 수은주로 내려갔고 의사도 놀라며 식단이 정말 효과가 있었네요 라고 하셨대요. 또 다른 사례는 제 동생이에요. 동생은 사십 대 후반인데 스트레스로 심박수가 빨라지곤 했어요. 저는 동생에게 가벼운 산책과 레몬물을 추천했고 한 달 만에 심박수가 정상 범위로 돌아왔대요. 이런 사례를 보면 작은 습관 변화가 심장 건강에 얼마나 큰 영향을 미치는지 알 수 있어요. 결말은 여러분이 이야기를 통해 희망을 찾으셨으면 해요. 저는 이혼 후 심장 건강이 나빠지면서 삶이 힘들었지만 식단과 생활 습관을 바꾸면서 다시 활력을 찾았어요. 지금은 매일 아침 일어나면 창문을 열고 깊은 숨을 쉬며 하루를 시작해요. 심장은 우리 몸의 중심이니까 나이 들수록 더 잘 챙겨야 해요. 여러분도 본인의 건강을 돌아보고 오늘부터 작은 변화를 시작해보세요. 저처럼 숨이 차던 날들이 점차 멀어질 거예요. 심장 건강은 하루아침에 좋아지지 않지만 꾸준함이 반드시 보상을 준다는 걸 믿어주세요. 저는 이 과정을 통해 제 삶을 되찾았고 여러분도 충분히 가능하다는 걸 전하고 싶어요. 여러분, 여기까지 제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정말 감사해요. 심장 건강은 나이 들수록 더 소중한 거니까 오늘 배운 걸 꼭 실천해 보시길 바랍니다. 제 경험과 조언이 여러분께 도움이 됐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부탁드릴게요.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한 정보로 만나요. 안녕히 계세요.